자, 안녕하십니까. 성공해빙 누수입니다. 아, 오늘은 사부님이 던져주신 거 오후에 갔었어요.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는 지금 습기예요. 습기. 말 그대로 습기. 예, 공구리 있는데 습기. 자, 이쪽은 이제 욕조, 욕조 이제 벽, 샤워가랑 있는 벽 쪽입니다. 벽 쪽에 흥건하죠. 자, 그리고 이제 제가 욕조 그 밑에 배수 트랩인데 그쪽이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자세히 보시면 물방울이 맺혀 있어요. 예. 자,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지금 바닥하고 욕조 있는데 그쪽에 이제 그 받쳐놓는데 벽 쪽인데 자세히 보시면 양쪽으로 아래 위로 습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저러면은 저거는 결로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저 정도 양이면은 솔직한 얘기로 밑에 물이 흐르지 않는다고 하면은 저렇게 될 수가 없거든요. 예, 그래서 제가 욕조를 뜯어내고 다시 한번 봐야 된다 그랬어요. 점검을 다시 해야 된다고. 예. 자, 여기를 보시면은 물이 흥건한 게 보일 겁니다. 이게 그냥 이렇게 생기진 않거든요. 샤워를 하거나 사, 그, 샤, 그 사용을 해야지만 이렇게 고이는 물이라 또 물이 흥건한 거예요, 지금. 그래서, 어, 제가 욕조를 뜯어내고 다시 한번 봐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그랬습니다. 자, 뭐 항상 저희 사부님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남이 해놓은 거에 대해서 괜히 흠잡을 필요는 없다라고 <laughs> 말씀을 하시는데, 아이 그래도 해도 너무하잖아. 보수를 했으면 버려야지. 저걸 남의 집 욕조 밑에다가 숨겨놓고 가면 어떻게 하냐고. <laughs> 자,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제 아는 형님한테 부탁을 했어요. 욕조를 뜯고 나면 나한테 전화를 줘라. 점검을 다시 해야 되니까. 왜 그렇게 얘기했냐면 물이 흥건한 걸 발견을 못했으면 그런 얘기를 안 했겠지만 물이 흥건했어요. 밑에 약간 좀 고여 있더라고요. 그런 상태에서는 점검을 다시 한번 해야 됩니다. 예.